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 중 하나로 달성군 디아크 일대를 관광 거점으로 만드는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지난 2일에는 기공식까지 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사업에 필요한 하천 점용 허가를 아직 받지 않은 걸로 드러났습니다. 대구시는 실제 공사가 시작되지는 않았다며 절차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는 강정 고령보 디아크 일대의 관광 보행교와 전망대, 그리고 낙하 분수 등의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 중 하나로 사업비는 모두 300억 원이 투입됩니다. 지난 2일에는 사업의 시작을 알리는 기공식까지 열었습니다.
대구는 내륙 도시입니다. 그래서 수변 도시로 바꾸는 작업을 지금 대구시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대구시에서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받아야 할 하천 점용 허가를 낙동강 유역 환경청으로부터 아직 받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 도시건설본부가 지난 16일 대구시 금호강 개발과에 보낸 공문입니다. 금호강 하천 점용 허가가 아직 완료되지 않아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관련 절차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허가를 빨리 받아달라는 내용입니다. 환경단체는 허가도 받지 않은 채 공사를 시작하려는 건 시민을 속이는 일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법대로 지금 사업을 하지 않은 게 들통이 난 겁니다. 하천공사를 하려면 하천 점용허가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그것조차 받아놓지 않고 기공식을 하고 착공식을 한다는 것은 이거야말로 대구 시민을 우롱하고.
대구시는 공사를 한다는 상징적인 의미일 뿐 실제 공사가 시작되지는 않았다며 절차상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일단 상징성 있는 퍼포먼스 개념이 됩니다. 이제 하천 점용 허가를 받기 전에 만약에 안에 들어가서 했다 하면 그거는 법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안 그래도 저희들이 하천 점용 허가를 좀 아직 못 받았기 때문에 공사는 시작 못하고 있는 그런 단계를 좀 봐주시면 됩니다. 예, 관행상은 공사에서 그 절차 무시하고 할 수 없죠.
대구시는 관련 업무를 담당하던 낙동강 유역 환경청의 담당 부서가 바뀌면서 일어난 일이라며 다음 달 중으로 하천 점용 허가를 받은 뒤 추석 이후에 공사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가 추진하고 있는 이 사업은 멸종 위기종을 비롯한 야생생물의 서식지를 파괴한다며 기획 초기부터 환경단체의 강한 반발을 사고 있던 사업입니다. 환경단체들은 사업의 전면 철회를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미진했던 남구 신청사 건립에 다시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남구는 당초 미군 부대 이전터에 행정타운으로 조성할 계획이었지만 부대 이전에 진척이 없어 새로운 부지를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3월 신축 부지가 최종 선정되는데 남구 국민체육센터 주차장 자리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옛 대성공업고등학교 본관을 리모델링해 사용하고 있는 대구 남구청 청사. 지은 지 60년이 다 돼가는 낡은 건물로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청사로 꼽힙니다. 공간도 협소한 데다 안전진단에서도 C등급을 받아 불편과 불안 속에 민원인과 공무원들이 사용하고 있는 상황. 당초 남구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 도심에 있는 국군부대와 미군부대를 이전시키겠다고 밝혀 남구 내 미군부대 캠프 조지 이전터에 소방서, 구민체육센터 등과 함께 신청사를 지어 행정타운을 조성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군부대 이전이 별다른 진척이 없이 요원해지자 남구는 새로운 부지를 찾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남구는 이 공영공원이 있는 우리 남구의 명예 이 행정사
조재구 남구청장은 BTV 대구방송과의 특집 대담을 통해 처음으로 새로운 신청사 건립 로드맵을 밝혔습니다.
건립을 위해서 이 기금을 한 1,200억 원 정도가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부지 선정을 위한 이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구상 용역으로 내년 3월경에 이 최적의 이 부지를 선정한 후에 급변하는 행정 수요에 대응하고 새로운 이 성장 동력을 찾아서 남구의 미래 100년을 설계할 수 있는 신청사 건립을 조속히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남구에 마땅한 부지가 없어 고심하고 있는데 가장 유력한 후보지로는 앞산자락에 있는 남구 국민체육센터 주차장 부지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조 청장은 앞산자락에 신청사를 지어 남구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만들고 생태체험형 앞산 모노레일 도입 등으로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남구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 무분별한 이 개발보다는 좀 체계적이고 환경 보전을 고려한 지속 가능한 개발을 목표를 두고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들어야 되겠고, 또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좀 반영한 이 생태체험형 모노레일을 도입을 해서 우리가 교통약자들한테도 생태환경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그런 계획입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대구 북구에서 15억 원이 넘는 전세 보증금을 가로챈 40대 임대인에게 1심 법원이 징역 5년을 선고했습니다. 대구에서 발생한 전세 사기 사건 중 첫 판결입니다.
피해자들은 선고 형량이 너무 가볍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북구 침산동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17가구 세입자들이 보증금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쫓겨날 처지에 놓였던 건 지난해 5월입니다. 주로 20대 청년층과 신혼부부들로 돌려받지 못한 보증금은 15억 5천만 원에 달합니다. 40대 A씨가 자기 자본 없이 다세대 주택을 지은 뒤 채무 담보를 위해 소유권을 신탁회사에 넘겨주고도 마치 자신의 집인 양 임차인들과 불법 계약을 맺은 겁니다. 이 임대인에 대한 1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임대인 김모 씨에게 징역 5년을 선고했습니다. 구속된 지 6개월 만으로 검찰 구형량 7년형보다도 적습니다. 대구에서 발생한 전세 사기 사건 중 첫 번째 판결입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피고인은 마치 본인에게 임대 권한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피해자들을 기망했고 오랜 기간 불특정 다수 피해자를 상대로 반복적으로 범행을 저질렀고 피해 회복도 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확정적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 어려운 점을 참작해 징역 5년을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 대구대책위원회는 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작 5년이라는 처벌은 너무 약해 오히려 범죄를 유발하고 방치하는 행위와 다름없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 사람 카톡 사진에는 아직도 캠핑카가 있어요. 저희는 지금 뭐 계속 대출, 뭐 빚, 이자 이런 거에 허덕이고 솔직히 지금 빌라도 엘베 꺼진 상태에서 계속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뭐 물 새고 뭐 이런 거 기본인데 아직까지도 그 카톡 프로필 사진을 그렇게 해놨다는 것 자체도 저희는 정말 너무 화가 나고요. 뭐 개인적으로 여태까지 뭐 이렇게 사적으로도 그 사람들의 행실을 다 알기 때문에 정말 천벌을 받아 마땅한데.
대책위는 전세 사기는 사회적 재난이라며 범죄자들에게 보다 강력한 처벌을 내려줄 것을 요구하는 한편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법과 제도를 강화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
BTV는 힘이 되는 우리 이야기를 통해 방송 후 지역의 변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서울 종로구 소식입니다. 종로구는 오는 8.15 광복절 74주년을 앞두고 친일 작가 작품과 유품 특별전을 준비했는데요.
지난 5월 BTV 뉴스 취재를 통해 친일 작가 특별전에 대한 반대 의견을 보도해드렸습니다. 결국 특별전 예산은 삭감됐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지난 5월 종로구의회 첫 추가 경정 예산 심사를 앞두고 특별전시회 예산이 올라왔습니다. 이광수, 김동인, 주효연 3명의 작품과 유품을 전시하는 특별전입니다. 논란의 핵심은 3명 모두 일제강점기 친일 행위를 한 작가라는 점입니다.
만일에 친일 작가들을 다 빼버리게 되면 실질적으로 남아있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문학계에서는 심도 있게 고민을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이분들 빼면은 작가분들이 없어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관련 보도와 함께 광복회에서 전시회 개최 사실을 알게 됐고 즉각 반발했습니다. 광복회 김삼열 고문은 이 사실을 정문헌 종로구청장과 이야기했고 전시회의 문제점을 설명했습니다.
그 상세한 내용을 잘 들여다보지 못했다. 그래서 들여다보겠다. 그리고 그 반민족 행위자들을 종로에서 그 기념 사업하는 게 말이 되느냐. BTV 서울방송에서 어쨌든 이거를 아셔서 또 전 뭐 인터뷰만 했지 방송국에서 난 아주 결정적으로 역할을 하셨다고 봅니다.
결국 종로구의회 추경심사에서 관련 예산 1,000만 원이 삭감되면서 전시회는 무산됐습니다. 이와 함께 종로구청이 수장고에 보관하고 있는 친일 작가 작품 등을 국고 환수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종로구 수장고에는 친일 작가를 포함해 종로구에서 이름을 남긴 인문학자들의 자료들이 보관돼 있습니다. 매년 1억 원 이상의 주민 혈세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들은 처음에 잘 몰랐었는데 BTV 서울 뉴스에서 마침 친일 작가 전시회를 종로구에서 기획하고 있다. 그런 뉴스도 제보를 받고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살펴본 바 우리가 적어도 종로에서 친일 작가 전시는 안 되겠다.
자치구의 추경 예산 목록에서 BTV 서울방송은 친일 작가 전시회 예산을 들여다봤고 보도를 통해 전시회 타당성 유무를 공론화했습니다. BTV 서울방송은 앞으로도 국민의 옆에서 지역사회 시시비비를 따져나가겠습니다.
BTV 서울방송 화이팅!
BTV 서울방송 사랑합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요즘 급성 호흡기 감염병인 백일해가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초기 증상은 콧물이나 기침 등 감기와 비슷한데요. 하지만 전파력이 워낙 강해 소아와 청소년을 중심으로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도 현재까지 1,900명이 넘는 환자가 발생했는데요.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미리 백신 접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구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서구의 한 소아과. 진료를 보기 위해 아이와 부모들이 쉴 새 없이 들어옵니다. 링거를 맞으며 치료를 받는 어린이들도 많습니다. 최근 들어 이 병원을 찾는 환자가 급격히 늘었는데 감염병으로 입원한 어린이 환자는 30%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급성 호흡기 질환인 백일해 확산세가 거셉니다.
저는 집에 오면 무조건 씻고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알아서 해주겠지만 집에 오면 무조건 씻게 되더라고요. 잘 걸리니까 그런 거에 위험하니까.
백일해 유행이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는데 인천도 예외가 아닙니다. 지난해 인천 지역 백일해 환자는 모두 6명. 그런데 올해는 7월 현재 1,900명이 넘어 전국에서도 경기와 경남에 이어 세 번째로 높습니다. 지자체별로 보면 서구 지역 환자가 531명으로 가장 많고 부평구와 미추홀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백일해는 제2급 호흡기 감염병으로 콧물이나 기침 등 초기 증상이 감기와 비슷합니다. 그냥 지나치기 쉽지만 방치했다간 폐렴 등으로 악화할 수도 있습니다. 백일해 예방을 위해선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하며 무엇보다 예방접종이 중요합니다.
매 10년마다 추가 접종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아울러 만성 폐질환 등 고위험군 영아 돌봄 종사자, 65세 이상 성인, 임신부 3기도 100일의 백신 접종을 권고드립니다.
질병관리청은 호흡기 증상이 발생할 경우 등교를 자제하고 반드시 치료를 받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BTV 뉴스 구혜입니다.
1인 가구가 늘면서 고독사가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자 지자체에서도 고독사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경북 김천시에서는 사물인터넷 기술이 담긴 스마트 플러그를 활용해 고독사 예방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정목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계청이 조사한 지난해 1인 가구 수는 750만여 세대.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면서 고독사 문제는 이미 사회적 이슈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70, 80대 홀몸 어르신의 경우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상의 문제로 고독사에 더욱 취약합니다. 이 때문에 지자체에선 우유 배달이나 반려로봇 보급 등을 비롯한 다양한 정책을 쏟아내고 있는데 전방위로 효과를 내긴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보다 실효성 있는 고독사 예방 대안으로 김천시가 사물 인터넷을 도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와이파이나 스마트폰 등의 스마트 기능을 담은 플러그를 이용하는 건데 설치된 1인 가정의 전기 사용량에 따른 평소 생활 패턴을 분석해 위험을 감지하는 방식입니다.
하루 정도 이렇게 맨날 껐다 켰다 보시는데 오늘은 왜 TV를 안 켜셨지? 이렇게 하면서 혹시라도 어르신 이상 있는 건 아닌가 싶으면 행복기동대 활동하시는 분이 혹시 어르신 어디 뭐 불편한 데는 없으세요? 이렇게 안내 전화를 한번 할 수도 있어요.
일반군과 위험군, 고위험군으로 나눠 일정 시간 활동이 감지되지 않을 때 관심, 위험, 심각 단계에 따른 문자를 전송하고 답이 없을 경우 담당 공무원의 현장 점검과 보호자 연락이 함께 이뤄집니다. 부족한 복지 인력에 보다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이제 복지 부문에도 부족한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IT 기술을 접목한 복지 시스템 구축이 많이 도입되고 있는데요. 이제 독거노인 60가구에게 시범적으로 설치를 완료했고요. 추가 설치는 사업의 효과성을 한번 지켜본 다음에.
김천시는 사업의 실효성을 진단한 뒤 지역 내 1000여 세대에 이르는 1인 가구에 나이 제한 없이 스마트 플러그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지역 주민으로 구성된 행복기동대를 위촉해 이 통장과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 등 300여 명과 함께 고독사 예방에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HCN 뉴스 이정목입니다.
최근 생활체육 분야에서는 파크골프 열풍이 정말 뜨겁습니다. 동호인 수만 14만 명으로 미등록 인원까지 더하면 30만 명이 넘게 즐기는 국민 스포츠가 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하천을 무단 점용하는 등 적법한 절차 없이 운영되던 구장에 대한 민원이 발생하는 등 문제점도 함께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주시의 경우 최근 국민권익위원회의 중재로 파크골프장 이용 문제가 해결의 가닥을 잡았습니다. 서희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영주시 가흥동 서천변의 파크골프장. 지난 2009년만 해도 아무런 시설 없이 어르신 몇 분 정도가 파크골프 연습을 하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어엿한 경기장의 모습을 갖췄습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회원 수도 850명에 달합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규모가 커지자 하천 둔치 이용에 불편함을 느끼는 시민들의 민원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허가 없이 무단 점용해서 운영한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시민들과의 갈등도 있었고 전용 구장으로 사용하면서 이용자들 간의 갈등도 있었는데 그 와중에 불법 시설물에 대한 철거 계도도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영주시는 관련 문제를 인지하고 있었지만 구장을 폐쇄하기보다는 문제 해결 방안을 찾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와중에 지역의 파크골프 동호인 사이에서 입회비 20만 원을 내지 않으면 구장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에 대한 불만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협회 측에서는 예산 지원 없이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구장 보수 등을 위해 입회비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여러 문제가 복합적으로 불거지자 국민권익위가 중재에 나섰고 민원인과 구장 관계자를 비롯해 경북도와 영주시 관계자 등이 함께 모여 지난 13일 최종 조정안을 마련했습니다.
시청하고 우리하고 권익회하고 이래서 이번에 좋은 참 이미지로 우리가 전부 협약을 했어요. 시에서 조금 보탬이 되기로 해주시면 안 받아도 좋고 조금만 받아도 되고 그렇게 하기로 우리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영주시는 하천 홍수위보다 아래에 설치된 컨테이너 시설들을 안전한 곳으로 재배치하기 위한 실시설계 용역을 연내에 실시하고 운영 관련 조례도 제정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구장 운영은 지금처럼 협회에 위탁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지만 사용 신청과 요금 등에 대해서는 더욱 합리적인 방안을 찾겠다는 방침입니다.
하반기에 실시 설계를 통해서 용역이 완료가 되면은 내년도 본예산에 시설비를 반영해서 파크골프장을 새로 조성을 하려고 합니다. 시설이 준공이 되면은 사전에 운영을 한번 해봐야만이 또 나름대로 다른 문제가 없나.
영주시에서 시민들이 조성해 운영 중인 파크골프장은 서천둔치 2곳과 풍기 남원천변 등 총 3곳. 영주시는 파크골프 전용구장을 양성화하는 것이 다른 시민들을 위한 안전한 잔디 공간 확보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희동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4년 5월 인구 동향에 따르면 대구의 올해 5월까지 혼인 건수와 출생아 수 증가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대구의 혼인 건수는 4,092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19.6% 늘어나 전국 평균 증가율 8.7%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출생아 수는 4,142명으로 전국 평균 2.9% 감소 추세에도 불구하고 2% 늘어난 걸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는 30세에서 34세 결혼 연령 인구가 2022년부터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혼인 증가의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부선 대구 구간 지하화 사업의 경제성이 매우 낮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구시는 서구에서 수성구까지 14km 구간의 철도 지하화 사업을 위한 용역 결과 경제적 효과가 미미해 현 제도로는 사실상 사업 추진이 어렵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역 건설 경기 침체와 수조 원대의 리스크가 발생하는 사업에 뛰어들 투자자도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국비 지원 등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며 국토부와 긴밀하게 협의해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농업기술센터가 지역 농업인과 시민들을 대상으로 스마트 딸기 재배 기초반 교육생 40명을 다음 달 7일까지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작목 전환이나 귀농을 준비하는 농업인을 대상으로 9월 4일까지 총 5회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중구청이 대신공원과 대신동 주민센터, 남산 제2어린이공원에 쿨링포그를 설치했습니다. 쿨링포그는 물안개 분사 장치로 주위 온도를 최대 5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가 다음 달 치러지는 신입사원 142명 채용과 관련해 응시 자격 중 지역 제한을 폐지했습니다. 공사는 지역의 폐쇄성을 극복하고 전국의 우수한 인재 유입을 위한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구 근대역사관이 군위를 품은 대구 특별기획전과 연계한 체험학습을 다음 달 3일과 10일 두 차례 운영합니다. 체험은 새로운 대구 익히기와 대구 여행 코스 만들기 등이며 14세 이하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주 내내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